어? 안녕하세요. 전통이 기가막혀 조전통 PD입니다. 오늘 제 전통 체험하러 가신데 같이 한번 가시죠. 제가 이렇게 급히 가는 곳이 어디냐고요? 바로바로 한옥체험살이 센터입니다. 왜 이곳에 왔냐고요? 여긴 제가 왕이니깐요. 아이씨, 여봐라. 걔 누구 없느냐? 아무도 없는 게냐? 사실 왕의 비밀은 이겁니다. 여기 오시면 궁중 의상들을 입어볼 수 있어서 저처럼 왕이 될 수 있거든요. 아이씨, 나란 일은 재미가 없구만. 백성들은 뭐하고 노나 한번 가봐야겠다. 자, 이제부터 백성들과 같이 놀러 나가볼까요? 응? 예? 아니, 내 왕의 꿈이... 아, 퓨. 이렇게 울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얼른 놀러 갑시다. 얼른요. 자, 드디어 도착했는데요. 여기는 전통 문화 체험을 할 수 있는 북촌 전통공예체험관입니다. 들어가시죠.
북촌 전통공예체험관은 북촌을 방문한 누구나가 무료로 입장해서 들어와서 한옥 내부를 볼 수 있고, 그 한옥 내 선정된 17개 공방이 참여를 하고 있고, 어떤 체험을 하고 싶은지는 이제 리플렛에 나와 있는데 요일별로 다르기 때문에 그 요일별로 오셔서 체험을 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전통 공예를 지켜가고 있는 장인들이 이곳에 모여서 뜻있게 좋은 일을 하는 곳이니까 많은 분들이 오셔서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인형을 일단 꺼내주시고요. 이거 무슨 종이인지 아세요?
제가 할 체험은요, 닭종이 인형 만들기입니다.
이 종이? 한지, 닭종이, 닥나무, 닥투리로 만든 거예요. 전통 traditional paper.
저 말고 다른 중국인 친구들과 이 체험을 했는데요.
이렇게 공기 없이 밑으로 쭉쭉쭉 손가락으로 하는 게 좋아요. 이게 닥나무 섬유질 때문에 찢으면요, 이렇게 결이 있어, 실처럼.
몰라? 이거 작은 부분이 일로 가는 거죠, 선생님. 아우, 이거 왜 이렇게 못하는 거지, 진짜? 그래도 제 인형 이쁘죠? 아닌가? 딴 친구들은 잘하고 있나?
붙일게요.
어? 이 친구들은 왜 이렇게 웃는 거죠? 에휴, 저고리깃을 목도리처럼 했네요, 이 친구. 한국인인 제 건 어떠냐고요?
붙어 보여. 여기만 이렇게 발라서
아, 그래도 이쁘죠?
그 다음 매듭과 머리댕기를 붙여주면 완성입니다. 다들 완성된 인형들을 사진 속으로 담아 전통체험을 추억합니다.
네.
아, 네. 이거 우리 같이 만드는 시간에 너무 즐겁고 재미있었어요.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또 같이 만들면 좋겠습니다.
아, 이제 새 친구도 생겼으니까 배도 고프고 밥이나 먹으러 가야겠어요. 짜잔! 안녕하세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전통체험 음식편입니다. 그런데 여기가 어디냐고요? 바로바로 서촌마을의 통인시장입니다. 왜 서울의 많은 시장 중 하필 통인시장이냐고요? 아휴, 아직도 모르세요? 일단 따라오세요. Seoul 속의 한양이라는 통인시장이 위치한 서촌마을은 조선시대 궁녀와 의관 등 주민이 살던 곳입니다. 현재는 세종대왕이 태어난 곳이라 하여 세종마을로 변경했다고 하네요. 길이 200m가 채 안되는 골목에 반찬가게, 분식가게, 야채 과일가게 등 80여 개 점포가 전부지만 도시락 카페 이용 고객만 주말 하루 평균 1,500명이 육박한다고 합니다.
엽전 몇 개예요?
통인시장은 조선시대 화폐인 엽전을 사용해서 음식을 구매할 수도 있으며 다양한 전통 음식과 간식거리 또한 즐거운 요소 중 하나입니다. 바로바로 이곳이 통인시장의 매력 포인트, 엽전과 도시락 용기를 구매할 수 있는 도시락 카페입니다. 도시락 카페는 시장 중간에 위치한 고객 만족센터 2층에 위치하고 있으며 국과 밥도 이곳에서 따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평일에는 2층, 주말에는 1층에서 엽전과 도시락을 구매할 수 있다고 하니 유의하시고, 자, 본격적으로 전통 음식을 체험하러 가보시죠. 새로운 대세, 떡품고, 떡을 품은 고기말이, 가래떡에 고기를 말아 철판에 지글지글 구워 입맛을 당기는 새로운 먹거리가 시장을 찾은 손님들에게 큰 인기입니다. 따끈따끈한 전부터 아이들 입맛까지 사로잡는 떡갈비까지 다양한 입맛도 만족시킬 만큼 하나하나 너무 맛있습니다. 전 상남자니까 둘 다 담았습니다. 이렇게 푸짐하게 담아도 엽전 4개, 즉 떡볶이 1인분 가격인 2,000원밖에 안 해요.
에? 마약김밥? 한 입에 먹을 만한 크기에 코끝이 진한 겨자 소스를 뿌려먹은 김밥이 마치 마약같이 중독성이 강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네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한 번 먹으면 잊을 수 없어 또 찾아먹는 통인시장의 명물 기름떡볶이. 간장과 고춧가루 등으로 버무리고 기름에 볶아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럽고 촉촉한 기름떡볶이.
이거는 50년이 넘는 거예요. 옛날에 6.25 지나고 할머니들이 이렇게 군데군데 앉아서 연탄불에다 이렇게 볶아서 팔았거든. 이 떡볶이는 자꾸 먹어야 맛있어. 5번 이상을 와야 이제 내가 오지 말래도 와. 그때는. <laughs>
시장 모든 음식을 담고 싶지만 제작비 없다고 칭얼대는 제작진 놈들 때문에 여기까지만 담고 이제 먹는 일만 남았네요. <laughs> 자, 이제 도시락도 채워졌으니까 먹으러 한번 가볼까요? 윤기가 잘잘 흐르는 이 빛깔 보이시나요? 시장에서 엽전으로 음식을 구매했다면 이곳 고객센터 2층 도시락 카페에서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완전 진짜 맛있었어요. 자, 이제 가보자. 통인시장의 전통음식 체험은 포만감 넘치는 맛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뭐 주변에서도 많이 그렇고 지인들이 많이 여기 맛있고 재밌다고 사는 엽전 사는 재미도 있고 그래서 한번 먹었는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당연하죠. 너무 좋아요. <laughs>
옛 화폐인 엽전을 사용하는 재미, 그리고 다양한 전통음식에 가격도 저렴한 통인시장. 이곳은 가족끼리 또는 연인끼리, 심지어 남자들끼리 와도 좋을 정말 눈과 입이 호강할 수 있는 아름다운 공간이었습니다. 주변에 많은 맛집과 세련된 카페가 있지만 Seoul 속의 한양, 서촌에서 옛 정취도 느끼며 전통시장에서 몸과 마음이 따뜻해지는 한 끼 어떠세요? 바로바로 서촌마을의 통인시장입니다. 왜? 근데 여기가 뭐야? 너 뭐야? 아이씨. 아, 진짜, 씨. 잠깐만, 이거 꺼도 될 것 같아. <laughs> 잠깐만. 걔 누구 없느냐? 아무도 없는 개냐?